어, 저는 그 Instagram을 얼마 전에 시작을 했습니다. 어, 싸이월드 이후로 뭐 페이스북, 트위터 등 어떠한 에스엔에스 계정도 만들지도 않았었고 하지도 않았었어요. 그 이유는 이미 십 대 그리고 이십 대 초반에 싸이월드를 하면서 어, 현타라는 감정을 느꼈기 때문이죠. <laughs> 어, 이거 인스타도 이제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저 구독자분들이랑 이렇게 소통을 하기 위해서 어, 계정을 만든 건데요. 근데 제가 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차 사진들을 계속 보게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 또래의 수입차를 타고 좋은 시계를 차고 좋은 집에서 사는 뭐 그런 사진들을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. 그러다가 그 싸이월드 할 때에 그 느꼈던 그 감정을 다시 느끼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싸이월드 할 시절보다 제가 지금 열 살이 더 많아졌잖아요. 그리고 되게 어른이 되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남들과 비교하면서 부러워하고 그게 이제 질투심이 느껴지고 약간, 약간의 자괴감이 드는 어, 그런 감정이 똑같이 느껴지더라고요. 어, 영상 흐름 끊기는 것 같아서 죄송한데 이 구독자분 중에 이 발열조끼 판매하시는 대표님이 계셔가지고 이 제품을 보내주셨거든요. 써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한테 한번 소개시켜드립니다. 이게 하프조끼라 부피가 크지도 않아서 움직이기 편하고 슬림한 잠수복 원단이라 옷을 껴입지 않아가지고 일할 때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이런 거 쓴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그 전자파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이게 방송통신 기자재 적합 필증을 받아야 된대요. 물론 뭐 그것도 받았지만 아무래도 그건 좀 뭐라지? 형식적인 거라고 하더라고요. 어, 근데 이거는 아무래도 사람 몸에 닿는 거다 보니까 그거보다 더 이제 높은 수준의 이엠에프라고 뭐 전 세계에서 최고 수준의 전자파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. 요즘 날씨 슬슬 추워지는데 이거 한번 입어버릇하니까 계속 입게 되더라고요. <laughs> 아빠 갔다 올게. 아빠 빠빠. 아, 오냐 갔다 올게. 아빠 빠빠. <laughs> 사실 저도 이 택배기사라는 직업을 선택하기 전에 뭐 저희 부모님도 좀 이 직업에 대해서 좀 회의적으로 생각을 하고 계셨었고, 어, 저 또한 좀 오랜만에 동창 모임을 나가거나 이제 친구들을 오랜만에 만났을 때 내가 먼저 나 요즘에 택배기사로 일하고 있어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걱정을 하기도 했었어요. 어, 이제 가끔 제가 이제 유튜브 댓글에 뭐 그런 것들 보는데 엘베 독식하는 새끼들, 어, <laughs> 못 배워먹은 새끼들, 니네가 그러니까 택배나 처하고 있는 거야 뭐 이런 것들 달리거든요.
또 그 제가 그런 얘기도 들었어요. 나중에 이제 그 여자친구 될 사람, 그러니까 여자들이 이 택배기사라는 직업을 가진 남자친구를 사귀고 싶겠냐. 어, 여자들도 그 자기 친구들 모임 만나러 나갔을 때 너 남자친구 뭐 해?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어, 내 남자친구 택배기사야 라고 말하기 창피할 거다. 그리고 이제 결혼하려고 부모님한테 소개시켜줄 때도 어, 택배기사라는 직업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. 좀 제가 이런 얘기도 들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 택배기사라는 직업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맞아요. 그러니까 운전면허증이랑 그 중학생들도 뭐 며칠만 공부하면은 어, 합격할 수 있는 그런 화물운송 종사 자격증만 취득을 하면은 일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맞는데, 제가 정말 장담하지만 아무나 시작할 수는 있어도 아무나 버티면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물론 그 택배기사라는 직업에 대한 선입견이 당연히 있겠지만은 막상 이 안에 들어와서 바라보면은 정말 그냥 다들 성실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. 어, 뭐 사업을 하다 오신 분도 있고 대기업을 다니다 퇴직하신 분들도 있고 뭐 명문대를 나온 사람도 있고요. 굉장히 그냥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모두가 힘들다고 되게 꺼려하는 직업이지만 내가 책임져야 할 가정, 그리고 부모, 미래를 그리면서 몸이 아픈 걸 참아가면서 그냥 하루하루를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. 음, 좀 그 제가 생각했을 때 어, 행복함을 느끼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는 나의 인생과 남의 인생을 비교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막 엄친아라는 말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우린 되게 어려서부터 그 남과 되게 비교당하고 남을 이겨야만 하고 뭔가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손해를 보면은 되게 큰일 나는 것처럼 무의식 중에 그렇게 교육을 받아왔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제가 지금 Instagram을 보면서 제 또래의 수입차를 타고 좋은 집에서 사는 사람들을 되게 부러워하듯이 어느 한편으로는 지금 저의 살아가는 모습을 되게 부러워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. 좀 되게 상대적인 것 같아요. 어, 좀 지금 내가 뭔가를 그 갈망하는 것도 매일매일 똑같이 하다 보면은 그 행복감은 좀 반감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냥, 그냥 내가, 내가 정말 그 무엇을 하고 싶은지, 그리고 내가 행복할 때는 언제인지를 좀 뒤돌아보면서, 내 스스로를 뒤돌아보면서 자존감 높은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게 크기는 엄청 작아 보이는데 그 겉옷 안에 이렇게 입고 있으면은 그 따뜻하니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이게 최대 온도로 제일 뜨겁게 설정을 해 놓으면은 막 너무 뜨거운 정도는 아닌데 그냥 찜질팩으로 이렇게 찜질하는 느낌? 어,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게 겨울에 야외에서 일하는 현장에서 근무하는 저희 같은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 뭐 낚시하러 갈 때도 그렇고 뭐 겨울에 스키장 갈 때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. 어, 어쨌든지 좋은 제품 보내주신 구독자분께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